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이후 삼 년 가까이 하루도 빼놓지 않았던 마스크. 이른바 K-방역이 가능했던 배경엔 바이러스 전파를 막기 위해 불편을 감수하고 꼬박 착용했던 마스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부 지방자치단체가 독자적으로 실내 마스크 착용 해제를 검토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가장 먼저 논의의 물꼬를 튼 건 대전시. 대전에 이어 부산, 충남 등에서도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지자체들은 마스크 착용을 이제 시민들의 자율에 맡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도권에 비해 확진자 숫자가 적고 확진자가 갑자기 늘어나더라도 충분히 감당할 만한 의료 역량을 갖춘 것이 해당 지역을 중심으로 이런 논의가 재점화한 이유입니다.
의료 병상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 지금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 수준에서 가동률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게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확진자가 폭증을 해서 병상 확보가 더 필요한 경우에도 칠 일 이내에 저희가 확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내부 시스템 매뉴얼들을 다 갖춰 놓았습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이 실효성이 없다는 목소리는 최근 들어 더욱 커졌습니다. 주변을 살짝만 돌아봐도 식당과 카페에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사람들을 찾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저는 안 써도 상관이 없다고. 어차피 뭐 카페에서 주문을 할 때는 뭐 이동할 때는 써야 되고 앉았을 때는 또 벗어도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애매하니까 차라리 그냥 뭐 풀어버리는 게, 푼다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뭔가 조금은 찝찝하거나 불편한 사람들은 쓰지 않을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반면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마스크 지금 쓰면서 감기 환자도 주는 추세고 독감도 지금 또 많이 기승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개인 위생이나 개인 면역에 따라 관계되는 거죠. 어쨌든 똑같이 걸리는 상황일 때 안 걸린 사람도 있고 걸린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나를 보호하려면 의무화까지 시키는, 해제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의 논의 과정이 오랜 기간 쓰고 있던 마스크가 답답해서 하루빨리 규제를 풀자는 이야기는 아니어야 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생기는 공중보건상의 긍정적인 효과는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의무화 해제는 마스크를 쓰지 않았을 때 받을 수 있는 법적인 불이익이 없어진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의무화의 해제라는 표현보다는 의무화의 완화 내지 조정이라는 표현이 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해외의 사례를 보더라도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완전히 해제된 국가는 그렇게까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주요 선진국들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반드시 유지가 되는 시설과 장소에 대한 조건이 명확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의료기관이라든지 대중교통, 그리고 노인 요양시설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가 되어 있는 나라들이 훨씬 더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규제가 풀리더라도 일부 고위험 지역에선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필요한 상황. 정부도 이 부분을 분명히 했습니다.
대부분의 실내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 조치가 권고로 전환되더라도 고위험군 보호를 위한 필수시설 등은 여전히 의무로 남을 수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해제 논의가 진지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곳은 또 있습니다. 바로 아동 언어 교육 현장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마스크에 가려진 입모양을 보지 못해 영유아기 아동들의 언어가 지연된다는 지적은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자녀의 언어 발달을 걱정하는 학부모들은 최근 마스크를 벗고 교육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합니다.
의사소통의 가장 중요한 것이 사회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언어적인 요소와 비언어적인 요소가 풍부하게 제시가 되어야만 아동의 어떤 화용 언어 발달이 아주 긍정적으로 잘 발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스크를 사용하게 되다 보면 얼굴 표정을 읽을 수도 없고, 아동 입장에서는 어, 지속적인 이런 마스크 상황은 사실 풍부한 언어적 그 입력이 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마스크도 벗어주시고 저희 아이도 마스크를 벗은 상태에서 교육을 받으면 어떤가, 어린 아이일수록 더 많습니다.
어느 곳보다도 영유아가 속한 집단의 마스크 해제 논의가 더욱 빠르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의 조정의 대부분의 전제 조건은 이미 만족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전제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유행의 규모가 우리 의료체계가 감당이 가능할 정도로 줄어들어 있는 것들, 그리고 중증화율과 치명률이 감소해 있는 것들, 전체적인 면역 수준이 높아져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라고 한다면 지난 삼 년간의 과정을 거치면서 의료체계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
정부는 공개 토론회와 전문가 자문을 거쳐 이번 달 안에 마스크 착용 의무를 언제 해제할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 여부를 둘러싼 논란. 팬데믹에서 일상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또 다른 진통입니다.